안녕하세요. 본마인드의 정윤주입니다. 오늘은 자신감과 자존감을 향상시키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남부럽지 않은 직장, 많은 사람들이 선망하는 학교와 직업을 갖고 경제적으로 큰 성공을 해도 열등감에 사로잡혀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서울대학교 학생들의 열등감이 다른 학교의 학생에 비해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참 이상하죠? 우리나라 최고의 대학교인 서울대학교 학생들의 열등감이 높다니 남들이 선망하는 대학을 다니고 있는데 대체 왜 그럴까요? 전교 일, 이등을 다투며 인정받던 학생이 꿈에 그리던 서울대에 입학해요. 끝이라고 생각했지만 다시금 무한 경쟁에 들어가죠. 과거의 일 등은 현재의 꼴등이 될 수 있고 A 학점을 받던 사람이 D 학점을 받을 수도 있어요. 외부인이 보기에는 부러움과 선망의 대상이지만 내부에서는 끝없는 경쟁과 비교로 몸과 마음이 소진돼요. 시선이 자신에게 향하지 않고 외부로 향하면 평생 비교와 경쟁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 물론 경쟁을 피할 수 없는 현대인에게 비교는 필연적일 수 있지만 다른 사람과의 비교는 열등감과 불행의 시작이 돼요. 비교는 나 자신과 해야 해요. 결과가 아닌 과정에 집중하면서 어제보다 조금 더 성장한 나에게 집중하면서 주어진 것 가운데 할 수 있는 것을 선택하고 실행할 때 과거보다 성장한 나, 원하는 모습에 더 가까워진 자신을 발견할 수 있어요. 삶의 기준을 타인이 아닌 나에게 옮겨와서 나에게 없는 것이 아닌 있는 것에 집중해서 실행할 때 자존감은 물론 자신감이 향상돼요. 돈 많은 친구를 만나면 주눅이 드시나요? 내게 없는 돈이 아닌 돈 외에 있는 것을 찾아보세요. 사랑하는 가족, 원만한 대인관계와 배움에 대한 열정처럼 돈 외에 갖고 있는 것은 많아요. 없는 것이 아닌 있는 것에 집중하면 앞으로 무엇을 하고 싶고 해야 하는지 선명해져요. 나에게 있는 것을 더욱 풍성하게 하고 유지하기 위해 돈이 필요하다면 부자가 되기로 결심하면 돼요. 부자가 되기 위해 지금 바로 할 수 있는 것을 선택한 후 실행하세요. 매일 삼천 원 저축하기, 외식 대신 도시락 싸가기, 커피 마시는 횟수를 줄이고 사내 커피 이용하기처럼 지금 바로 실행할 수 있는 것은 많아요.
날씬하고 예쁜 친구를 만나면 부러워서 짜증이 나시나요? 건강한 날씬함과 아름다움을 갖기 위해 지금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친구는 어마어마한 돈을 들여서 다이어트하고 오랜 시간에 걸쳐 성형수술을 했다고요? 돈과 시간이 없어서 이번 생은 글렀다는 생각이 드시나요? 내게 없는 돈과 시간이 아닌 내게 주어진 것, 가능한 환경 안에서 실행할 수 있는 것을 선택해서 실행하세요. 매일 한 시간씩 운동하기, 다이어트 동호회에 가입해서 식단 관리 및 지속 가능한 환경 만들기, 셀프 피부 마사지처럼 할 수 있는 것은 얼마든지 많아요. 나에게 없는 것을 바라보며 할 수 있는 것을 찾지 않았기 때문에 할 수 없다는 자괴감과 열등감에 빠져 있었을 뿐이에요. 머릿속의 생각에서 그칠 때, 생각을 실행으로 옮기지 않을 때, 스스로 믿을 수 있는 실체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자존감은 땅바닥으로 추락해요. 내가 나를 믿을 수 있는 행동이라는 근거가 보이지 않으면 누구나 자존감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생각과 행동의 거리가 멀어질수록 자존감은 낮아지고 열등감이 쌓여요. 생각과 행동의 거리가 가까워질수록 자존감이 향상되고 자신감이 쌓여요. 시작은 작고 사소한 것에서 출발합니다. 작고 사소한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이 위대한 실행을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